정부가 부동산 대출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데 주식 대출도 쪼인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올해가 지나면 대출이 굉장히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 2023년까지 서울의 새 아파트는 씨가 마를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재건축, 재개발 관련 사회적 이슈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중요한 부분이죠. 사실 그 정치 관련 문제는 좀 민감한 부분이어서 언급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그 내년 3월 대선 문제도 있고 지금 각 정당에서는 대선 후보들을 지금 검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국토가 좀 좁다 보니까 이 검증 과정에서 부동산 관련 이슈들은 꼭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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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또 이슈가 되고 있는 대장동 개발 사건도 지금 거의 뭐 게이트 수준으로 비화되고 있다 보니까 좀 걱정스러운 부분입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 대장동 개발 때문에 사실 온 국민이 지금 분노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잘못한 사람이 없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이제 잘못한 사람이 있겠죠.
네,
아니, 어떻게 보면 시행사 입장에서는 잘못한 게 없어요. 왜냐면 그 개발을 해서 이익을 취하는 게 어떤 경제적 논리이기 때문에.
네, 네,
그런데 대장동 그 판교 성남, 대장동 개발의 정식 명칭은 판교 성남 도시개발 계획 사업이거든요.
네, 네, 네,
그 뭐 시행사 업자들이 주로 하는 말로 PPP 사업이라고도 해서 Private Public Project라고 하는 부분이어서 그 이익을 민과 관이 이제 나누는 그런 형태의 구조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가장 상위 법률은 국계법에 따라서 어떤 그 도시 계획을 세우고 거기에 따른 정비 사업으로 진행을 하는 것들이었죠.
네, 네, 네. 음.
그 중에 일부 사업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수도권에 새 아파트가 없어서 난리인데요. 오늘은 공인중개사님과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안 되죠. 네네. 오늘 정리해 드리고자 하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그 국계법이라고 하는 그 법인력이 있거든요.
네, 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을 짧게 국계법이라고 하는데, 국계법에 따라서 지자체가 10년 단위로 도시 관리 계획을 세우고 관리 계획 밑에 이제 정비 사업이라고 있어요.
네, 네,
정비 사업 안에 뭐 재개발 재건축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네. 아, 그럼 재개발, 재건축 과정에 대해서 준비하신 걸로 화면을 보면서 상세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거의 재개발 재건축은 과정 자체가 거의 유사합니다.
네,
거의 동일한 사업이고, 그래서 제가 제목에 뭐 같은 듯 다른 듯 뭐 쌍둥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큰 차이는 이제 그 재개발 같은 경우는 정비구역 지정 신청하면서 사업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재건축은 이제 안전진단이 통과하면 다음 절차를 이제 순서대로 이루어지는데 순서대로 좀 짚어보면 일단 신청을 하고 정비구역이 일단 지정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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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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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정이 되면 거기에 이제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가 설립이 되고, 근데 그 어떤 동의를 다 75% 이상 얻게 되면 조합 설립 인가가 납니다.
네. 네.
인가가 나면 이제 공동사업 시행자라고 해서 시공사를 선정을 하죠. 그래서 좋은 어떤 브랜드의 시공사를 선정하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조합과 공동사업 시행자가 둘이서 이제 사업 계획을 세운 것을 사업 시행 인가를 받게 되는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그 다음 절차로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처분 인가가 나는데, 재개발 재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관리처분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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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관리처분 이전이냐 이후냐에 그게 이제 조합원 신분이냐 아니면 입주권이냐, 그다음 주택이냐 아니냐 이런 부분이 좀 갈리게 되거든요.
네. 아. 네. 아. 아, 네.
그래서 관리처분이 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이주, 그다음에 철거, 그다음 착공, 그다음에 일반 분양이 그때 이루어집니다.
네. 이주. 네. 아.
그래서 그 뭐 용적률의 인센티브를 받게 되면 이제 그 주택수가 늘어나잖아요.
네. 네.
거기 늘어난 부분만큼은 일반인들이 분양하게 되는데, 청약통장을 가지고 일반인들이 분양하는 시점이 이 착공 이후에 일반 분양 시점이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착공, 공사하고 입주, 이전고시 청산 이렇게 이제 과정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네네. 아. 네. 네. 아. 네. 아, 절차가 굉장히 기네요.
네네.
네. 그러면 말씀하셨던 그 재개발, 재건축의 차이는 혹시 어떤 건가요?
어떤 그 관념적인 개념에서 보면은 재개발 재건축은 거의 유사한데, 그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정비 기반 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이제 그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하고 어차피 주거 환경 시설이 열악한 지역에 재개발 재건축을 시행을 하는 것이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 지역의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하지 못한 경우에는 재개발로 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양호한 곳은 재건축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재건축은 다 아파트만 하는 것으로 알고 계시는데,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은 보시면 도로나 공원이나 뭐 상하수도 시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양호하잖아요.
네. 네. 재개발. 네. 양호한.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건축만 하기면 되기 때문에 재건축을 하는 것이고, 그 뭐 단독주택 위주로 이루어지는 재개발 같은 경우도 지역이 어떤 뭐 기반 시설이 양호하면 재건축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재건축은 노후 불량 건축물을 개선하는 것이고 재개발은 열악한 곳을 개선하는 사업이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 잘 이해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그 재건축 사업이 이제 아파트 대상으로만 이루어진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렇지 않고 그 기준 차이점은 이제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한지 아닌지의 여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아. 재건축이라는 차이가 아파트가 아닌 경우도 대상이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네. 네.
일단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제가 좀 접근을 해보고 설명을 드리면, 그 일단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네.
아까는 좀 관념적인 이론적인 부분이고, 여긴 투자자 입장에서의 차이점이라면 일단 보상 금액 기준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아,
재건축 같은 경우는 아파트 위주, 또 다음에 그 기반 시설이 양호하다 보니까 그 시가를 많이 반영을 해줍니다.
네. 네.
그래서 아파트에 거래되는 시가가 내 보상 금액이 되는데, 재개발 같은 경우는 그 공시가격 수준이 돼요.
음. 네. 아. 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좀 아무래도 들어가는 입장에서는 그 보상받는 입장에서는 재건축이 좀 유리하겠죠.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이 좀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으로 하나 더 이제 그 조합 가입이 의무냐 아니냐의 차이인데, 이제 재개발 재건축 아까도 서두에서 좀 언급을 드렸는데, 재개발 같은 경우는 그 기반 시설이 열악한 곳에 하는 게 재개발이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근데 기반 시설을 확보를 하려면 토지가 더 필요하잖아요.
네.
도로도 안 좋고 상하수도라든지 공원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조합원들의 지분에서 그런 것들이 어떤 필요 땅을 확보하게 되다 보니까 그 재개발 같은 경우는 좀 강력해요.
네, 그렇죠. 네. 음. 네. 아. 네.
그래서 그 조합 가입이 그 강제입니다.
아, 강제.
그래서 75% 이상 그 동의를 받고 조합이 설립이 되면 나머지 25%도 강제로 되는데, 재건축 같은 경우는 좀 느슨하죠.
아. 네네. 강제로. 아.
75% 동의받고 조합 설립이 되면 나머지 25%는 내가 정말 난 분양 안 받겠다, 집이 너무 많아, 그럼 현금 청산도 가능해요.
음. 아, 현금 청산.
예, 그래서 분양 대부분 재개발 재건축을 접근하실 때는 투자도 많이 보시지만 주택을 확보하려고 하는 노력도 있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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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그런 차이가 좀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두 정비 사업 방식을 분류하는 가장 정확한 방식은 주거 환경이나 정비 기반 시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딩동댕 맞습니다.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정확히 보셨고요.
네.
좀 전에는 그 차이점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수익성 면에서 좀 짚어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의 땅에서 기반 시설 용지로 기부 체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대 수익이 많이 떨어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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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개발이익이 기대하는 개발이익이 많이 낮은 편이고, 재건축 같은 경우는 보상도 많이 받고 했지만 나중에 기부 체납하는 비율이 낮기 때문에 나중에 기대 수익이 좀 높은 편입니다.
네. 네. 음.
재개발에 비해서는.
네. 그렇다면 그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어떤 기간과 단계별 투자 시기는 뭐 어떻게 될까요?
음, 그렇죠. 이것도 좀 그 표가 좀 나갔으면 좋긴 하겠는데, 일반적으로 그 조합 지정, 그 정비구역이 지정되고 그 다음 단계들이 많이 남아 있는데, 짧게는 5년에서 6년, 길게는 10년 이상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아, 네.
중도에 좌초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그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들어가는 그 진입하는 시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에서 이제 경제 개념이 좀 나오게 되는데, 아무래도 초반에는 어떤 그 미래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리스크 때문에 위험이 높지 않습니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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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진입할 때는 금액이 좀 작을 것이고 나중에 이제 얻는 이익은 많아지는데, 아까 말씀드린 제가 이제 관리처분 기준으로 했을 때, 관리처분이면 사실 정비사업의 거의 대부분이 완성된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네. 음. 네. 네. 네네.
뒤로 돌릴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입주권이라고 하지만 그때는 이미 자기 집을 갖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때 이후 입주권을 취득하는 거는 거의 주변 아파트 분양가보다 약간 싸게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안전하지만 기대하는 수익은 낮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아. 네. 네. 아, 네. 이제 그렇다면 재개발, 재건축을 실행을 할 경우에 세무 관련으로 주의사항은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항상 이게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보시면 이제 저희는 좀 전문용어로 겐또라고 하는데, 이제 영어로는 envelope라고 해요.
네. 네.
편지 봉투 뒤에다 이렇게 계산해보는 방식이라 들어가는 비용, 나가는 비용, 남는 돈 얼마.
네네. 네.
하지만 세전 세후를 잘 따지진 않으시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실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관련 세제가 너무 복잡하고 또 과중하기 때문에 세후에 어떤 수익을 계산하지 않으면 나중에 세금 받으시고 좌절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시죠.
네. 네. 음. 네. 일리 있는 말씀이신데, 지금 저희가 현 정부 들어서 26차례 정도 부동산 정책을 바뀌다 보니까 좀 마음이 편하진 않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드릴 말씀이 좀 많은데, <clears throat> 부동산은 사실 공공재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부동산 관련된 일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토지 공개념이라는 적용하는 부분도 많이 있어요.
네. 네.
일반 상업부동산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치가 시장에서 평가를 받는 부분인데, 토지는 사실 주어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리고 토지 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이 내가 어떤 행위를 해서 가격이 오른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건 불로소득으로 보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현 정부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현 정부 들어서 28번의 정책들을 쏟아내고 세무사들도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했는데, 어찌됐든 우리는 재개발 재건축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주의를 했으면 하는 세무 관련 사항들이 좀 있거든요.
아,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네네.
일단 몇 가지 짚어드리면은 2020년 8월 12일 이후에 취득한 입주권 같은 경우는 주택으로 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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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입주권을 취득할 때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취득세 계산할 때 주택으로 계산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주택으로.
그럼 취득세도 아시겠지만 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2주택, 3주택에 대해서 8%, 12% 중과하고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마찬가지로 분양권도 2020년 8월 12일 이후에 취득한 경우에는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취득세 계산 시에는 주의를 좀 기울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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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 취득할 때 말고 양도할 때 양도세는 어떻게 되나요?
네네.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네.
양도세. 기본적으로 많이 알고 계신 거는 1세대 1주택 비과세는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 요건을 충족했을 경우에는 비과세 되는 부분인데, 이게 조정지역에 뭐 1세, 그 조정지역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중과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 기본적으로 일시적 2주택이라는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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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과세 양도세 특례, 과세 특례가 좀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 이제 그걸 활용하는 방안인데, 일시적 2주택을 조정지역에 갖고 있을 때는 1년 내에 종전주택을 처분을 할, 아니, 종전주택을 처분을 할 경우에 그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이 완성이 되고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입주권하고 분양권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조정지역이라 할지라도 일시적 2주택인데 2주택이 하나는 종전주택이고 하나는 입주권이나 분양권이겠죠.
아, 네. 네. 네.
그런 경우에는 기존 주택을 팔게 돼 3년 안에 팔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좀 완화된 부분이고, 입주권 같은 경우는 사실 상당한 혜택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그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고, 만약에 3년 안에 못 팔았다 하더라도 신축 주택이 완성이 되고 준공이 되고 모든 세대원이 2년 안에 이주를 해서 1년 이상 거주를 하고 준공 이후 2년 안에 종전주택을 팔아야만 되니까 거의 5년 이상 안에 그 종전주택만 해소를 하면 되는 부분이라 이거 잘 활용하시면 그 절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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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듣기만 해도 굉장히 어렵네요. 이 양도세 계산을 포기하는 경우가 이래서 발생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주의해야 될 다른 사항은 좀 없을까요?
네, 세무사님이. 네. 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짚어드리면 이제 조합원 지위 양도.
네.
조합원 지위 양도라는 게 이제 입주권 파는 거하고 좀 다른 얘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조합원 양도는 기본적으로 투기 과열 지구에서는 양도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몇 가지 요즘에 최근에 정부에서 다른 움직임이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된 이후에는 안 되는 것이고, 재개발은 관리처분 이후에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안 되는 겁니다.
네. 아, 네. 네.
대신 이제 그 투기 과열 지구 내라 하더라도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이 1세대 1주택이고 10년 이상 보유하셨고 5년 이상 거주하셨으면 거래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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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외에도 뭐 상속이라든지 이혼 공경매 통해서 나오는 물건들이 가능한 물건들이 있는데, 실제 재개발 재건축 관련돼서 입주권이라든지 조합원 지위 양수할 때 부동산에 가보시면 이런 물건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음, 네. 아, 네. 얼마 전에 제 지인이 오피스텔 그 취득할 때 주택수로 포함을 안 했는데 양도시 주택수 포함이라서 오피스텔을 산정하지 않아서 양도세 폭탄을 맞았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있죠. 예.
예, 그래서 정확한 세금 계산이나 세무 조언은 꼭 경험이 많은 전문가에게 맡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